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생명의 떡으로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 오늘 하루도 살아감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몸과 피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이 또 우리를 통해 또 누군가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1절에서 59절의 말씀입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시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셨느니라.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은 떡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떡을 계속 먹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 임금 삼으려 했습니다. 이것을 아셨던 예수님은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타고 떠나게 하고 혼자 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제자들과 합류하였습니다. 제자들은 먼저 떠났지만 밤을 지새며 거친 물살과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셨고 풍랑도 잔잔해졌습니다. 이튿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 갈릴리 이 벳새다뿐만이 아니라 이 갈릴리 전역에 흩어졌습니다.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아서 임금 삼으려는 사람들이 이 갈릴리 각처에서 배를 타고 이 벳새다로 몰려왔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예수님은 제자들과 한 배로 옮기셨는데 제자들만 돌아갔고 예수님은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저녁에 이 제자들만 배를 타고 갔기 때문에 이 벳새다에 예수님이 계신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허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버나움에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찾아갔죠. 그래서 다시 찾아가서 그들이 또 떡을 먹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끈덕지게 떡 타령을 했습니다. 떡을 달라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떡에 대해서 너희들이 이 떡을 먹었기 때문에 여전히 나를 찾는데 이 오병이어의 이 신비한 떡을 먹었지만 그것이 의미하는 바를 너희들이 모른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도 하늘에서 내려온 이 만나, 이 떡을 우리에게 먹게 하지 않았습니까? 당신도 우리에게 떡을 먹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말씀하셨지만 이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누누이 강조하셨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41절에 보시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이렇게 누누이 강조하셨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는가? 그리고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그것이 오늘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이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얘기하자 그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얘기는 동의할 수가 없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왜 그러느냐? 이렇게 이해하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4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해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내용을 보면 참 이들이 어리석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것, 그들은 그 갈릴리에서 자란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람의 아들이, 이 요셉의 아들이 그 떡을 먹게 할 수 있는가, 그 기적을 어떻게 일으킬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인간적인 눈으로만 이 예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자신들이 이해하지 못하자 또 그 예수를 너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이 영적인 세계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들 모르면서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것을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이것을 44절, 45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너희들이 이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끌리심을 받기 전에는 깨달을 수 없는 영역이다. 너희들이 그것을 깨닫고 안에 들어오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영적인 생명, 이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까 그 떡을 먹고 영적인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정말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하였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지 아니하면 주님께 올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아버지께 그 가르침을 받고 배워서 그래서 이 예수님이 무엇을 의미하기 하시는 것인지, 이 너희가 먹은 떡이 뭘 의미하는 것인지 깨달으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것은 어쩌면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고 그 이끌림을 받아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신 그 주님, 그 주님의 가르침을 계속해서 듣고 배우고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들이 수군거리다가 이제는 예수님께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하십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나를 믿는 자는 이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미 앞에서도 이야기하셨지만 이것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이 이제 이때로부터 한 1년 정도 지났을 때 십자가에서 죽으실 그것을 이야기하신 것이죠. 영생하도록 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을 우리를 위해서 찢기시고 그것을 희생하셨을 때 그걸 통해서 너희가 영원히 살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앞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서로 다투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격렬한 논쟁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육신적인 시각에서 밖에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군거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하고 서로 논쟁하고 항의하고 다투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장면을 사실 어디서 보냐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들은 정말 만나를 먹었습니다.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반석에서 나온 물을 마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출애굽기에 보면 다투었다 그랬습니다.
물이 없다고 다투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그들을 그 광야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게 아니라 당장 눈앞에 있는 것 먹고 마시는 거에 집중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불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어쩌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 그것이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무 어렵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까? 그들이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가능하면 이 영적인 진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거예요. 너희들이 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굶주려 있는데 이 떡을 먹으니까 이 육신의 생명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러나 그들은 완고함, 욕심, 고집스러움 이런 것에 의해서 귀를 닫아버린 것입니다. 내가 듣고 보고 만지고 내가 생각하는 걸 통해서만 받아들이겠다라는 이런 어리석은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말씀이 무엇을 가르치는가를 깨달을 때 우리는 이 불신앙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떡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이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양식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이 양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때가 유월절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면 누룩 없는 떡을 먹었습니다. 누룩이 안 들어갔으니까 떡이 부풀르지 않으니까 딱딱하고 맛이 없습니다. 이들은 매년 이 유월절에 누룩 없는 떡을 먹으면서 왜 누룩 없는 떡을 먹는지를 그들은 깨닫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이 누룩이 없다는 건 죄가 없다는 것이죠. 바로 너희들이 죄 없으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래야 너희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해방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유월절을 통해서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53절, 54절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죠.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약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시고 반석에서 나온 그 물을 마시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그렇게 살과 음료가 너희들의 양식과 음료가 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참된 양식, 참된 음료를 마신 자만이 다시 산다, 다시 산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죽더라도 다시 산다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참된 음료, 참된 양식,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성찬식을 하죠. 주님의 찢기신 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입니다. 우리는 그걸 통해서 아, 맞아. 우리 안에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지. 내 이 영적인 생명이 내 안에 존재하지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 생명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신 이 생명이 또 우리를 통해서 또 누군가에게 이어지기를 우리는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설명하시고 그 설명을 마치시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떡과 주님의 살과 피에 참여한 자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우리 마음에 거듭거듭 간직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것을, 주님께서는 너희는 이것을 기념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에서 나를 증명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누군지를 증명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민등록증, 또 운전면허증, 여권 이런 걸 가지고 우리 자신을 증명합니다. 학생들은 학생증을 통해서, 그 회사의 직원이라는 것은 사원증을 통해서 증명하죠. 그러나 그것이 있어야만 그 학교, 회사를 출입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증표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살과 그 피와 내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것을 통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증거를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찢기신 몸과 피, 그것이 나를 살리셨음을 기억하고 우리를 이 죄로부터 해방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그 어느 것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그 주님께 감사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화요일 기도 제목을 따라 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해외 선교 나눔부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일본 단기 선교 여행팀이 한 2주 후면은 또 일본 떠나게 되는데 떠나기 전까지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울타리 목장 노희천 집사님, 또 해피로드 목장 박상원 집사님 목자로 섬기는 두 목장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예, 한 번 더 저희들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우리 그 선교 기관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유진벨 재단 위해서, 또 윤디모데 서희 선교사, 우즈벡에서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김광야 홍소리 선교사, 카자흐스탄에서 참 요즘 굉장히 추운 시기인데 온 가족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내도록, 우리 또 박희찬 유미 선교사 인도에서 사역하다가 비자가 안 나와서 스리랑카로 갔는데 다시 인도 비자를 받으려 하고 있습니다. 잘 준비되도록. 박권서 한조의 선교사님, 그 러시아 비자를 받고 다게스탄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병이어의 그 떡은 먹었지만 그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믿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또 우리 안에 이와 같은 어리석음이 없도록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배우고 깨닫고 주님 영적인 눈이 뜨여서 주님이 누구신지 올바로 알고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요. 어떤 것으로도 용서되어지지 않는 이 죄의 문제를 위해서 친히 오셔서 자신의 몸을 찢기시고 자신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 되신 그 주님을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 깊이 기억하고 기뻐하고 감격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